자, 드디어 패치 노트가 떴습니다. 원래 여덟 시 전후에 뜨는데 오늘은 유난히 좀 늦게 떴습니다. 아홉 시 이십 분에 떴습니다. 일단 천천히 내용을 읽어보자면 어, 보주 클래스 이제 상향을 시켜준다 했는데 딱 이 한 칸밖에 안 해줬어요. 치유량 증가와 이제 스킬 시전 속도 조금 줄여주는 것 같은데 이거는 인게임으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서 이거는 넘어가면 될 것 같고, 힐량을 보시면 이제 오 강 이후로는 다 동일하고 저레벨 구간이 조금 상향이 됐습니다. 근데 정말 미세하게 상향이 됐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상향이 안 된 것 같고, 어, 사냥용 스킬은 버프가 전혀 없네요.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고, 둔기가 조금 많이 상향이 됐는데 어, 회복량 증가, 그리고 방어력 증가, 그 다음에 스킬 피해 계수가 상향이 많이 됐습니다. 원래 보주도 이렇게 됐었어야 됐다고 생각했는데 둔기가 조금 패치가 많이 됐네요. 그냥 회복량 증가, 뭐 방어력 증가하고 스킬 계수가 전체적으로 다 올랐기 때문에 둔기는 어, 이번 패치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점심 열두 시랑 저녁 여덟 시에 휴드라를 잡고 있는데 어, 소유자가 지정되지 않은 룬 파편을 추가 드랍한다는 게 이게 룬을 더 준다는 건지 어, 이해는 좀 안 되지만 룬이 더 떨어지는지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지금 딜량 일 등 파티가 룬을 계속 먹고 있는데 랜덤으로 먹을 수 있는 어, 룬 파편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랭킹이 어, 여섯 시간마다 계속 바뀐다고 돼 있고, 그리고 목걸이 메시지 안 뜨는 거, 그리고 라이트닝 이펙트 설명 개선, 그리고 이미지 개선 이런 거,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출석 체크 이벤트인데 어, 별 좋은 거는 안 줍니다. 상급 얼음 장인의 호는 제가 알기로 방어구 제작에 필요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파템 방어구를 만들어라, 어, 그 뜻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풍류의 들판 이벤트가 새로 생기는데 던전이거든요. 던전인데 십 분짜리, 그러니까 낮 열두 시 삼십 분하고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에 십 분 동안 입장할 수 있는 건데, 여기서 풍류의 금화를 얻어서 어, 이렇게 축제리랑 뭐 재료 뭐 이런 걸로 바꿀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이 시간에 입장을 못 하시는 분들은 이 이벤트는 못 하는 게 조금 그렇긴 하거든요. 뭐 직장인이나 뭐 그런 분들 뭐 퇴근 시간에 겹쳐가지고 접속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시간을 이렇게 정해놓은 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강화석 뭐 싸게 몇 개 살 수 있게 해주는 것 같고, 그리고 보스 처치 확률 두 배 이벤트를 하는데 이거는 이제 라인이나 뭐 이렇게 서버에서 세신 분들에게만 적용되는 부분이라 이거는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좀 저는 중요한 것 같은데 채널 이동이 이제 쿨타임이 삼십 초로 변경돼서 아마 보물상자 까시는 분들은 정말 치명적이라고 생각되거든요. 보물 사냥꾼 하시는 분들도 이게 그렇게 좋진 않을 거예요. 이렇게 한 이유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보물상자랑 전, 쟁할 때, 쟁할 때 막 채널 막 이동하잖아요. 그거를 자주 못하게 바뀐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패치 노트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But it's too late now. I remember you and me, and how careless we.